김형석 PD 손잡았다더니 김의영, 핫팩 쥐여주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1위. 김의영이 추운 겨울 따뜻한 핫팩 손에 쥐여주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1위를 차지했다. 텐아시아는 지난 8일부터 14일까지 추운 겨울 따뜻한 핫팩 손에 쥐여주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다. 1위는 김의영이다. 그는 2020년 TV조선 미스트롯에서 탑5에 오르며 트로트 가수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다. 김의영은 지난 5월 프로듀서 김형석이 참여한 네 번째 싱글 스타트롯 파트 2를 발표하며 음악적 행보를 이어갔다. 타이틀곡 하고 싶은 거 다 해는 밝고 경쾌한 댄스 트로트로 김의영 특유의 시원한 에너지가 고스란히 담긴 곡이다. 2위는 전유진이다. 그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한일 톱텐쇼와 MBC 쇼, 음악 중심 무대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하며 무대 뒤 진솔한 모습을 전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지난 14일 진행된 한일 톱텐쇼 리허설 현장이 담겼다. 전유진은 새벽 4시에 기상했다고 밝히며 밤낮이 바뀌어 잠들지 못하다가 새벽 3시에 겨우 잠들었다고 고백했다. 그는 한일 톱텐쇼에 관해 내게 많은 것을 안겨준 소중한 프로그램이라며 무대를 통해 제가 노래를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는지 스스로 되짚게 됐다고 설명했다.